이렇게 파송 선교사를 보내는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에 특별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또 우리가 지금까지 후원 선교사님은 계셨지만 직접적으로 파송을 우리가 하는 이 첫 시간이고 첫날입니다. 그래서 제 마음도 이 감동이 옵니다. 아, 참 교회는 결국은 선교를 위한 도구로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지만 어느 순간 교회가 목적이 되어서 그냥 교회만 성장시키다가 어쩌면 한국 교회가 영적으로 병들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교사의 사명을 보내는 선교사로서 또 교회도 역할을 하고 또 보냄을 받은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라고 불러주었습니다. 이 사도라는 이름 자체가 물론 열두 명의 제자를 사도라고 부르지만 사도행전의 이야기를 보면 보냄을 받은 사람, 안디옥 교회로부터 보냄을 받은 바울과 바나바를 사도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열두 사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보냄을 받은 모든 선교사님들은 사도입니다. 보냄을 받은, 보내신 자는 물론 교회가 보냈다고 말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고 주님께서 세상으로 보냄을 주신 그런 사람들이 선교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오늘 두 사도를 필리핀 땅으로 보내는 그런 안디옥 교회 같은 그런 역할을 가진 우리 대학교회니까 우리 자신들도 영광스러운 것이고 보냄을 받은 분들도 영광스러운 것이고 또 보냄을 받는 이 자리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가 참 큰 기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은 제가 목사가 되는 과정에 원래는 선교에 대한 꿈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고삼 때 은혜를 받고 나는 중국 선교사로 가리라 이렇게 사실 마음을 먹었던 사람인데 이 이야기는 거의 제가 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손 들고 가기로 해놓고는 아직까지 가지 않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도 예, 석사를 할 때는 선교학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성서학을 하는 사람이 되었지만 선교에 대한 꿈을 그때까지 가지고 있었고 또 그래서 지금까지도 제가 마음에 선교에 대한 빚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학교회를 섬기면서 선교사에 대한 우리가 지원과 후원을 잘 해야 되겠다. 캠퍼스 복음화도 필요하지만 그리스도인으로 교회로 존재하는 동안에 우리는 땅끝에 대한 비전과 꿈을 가지고 일하는 그런 선교의 사명을 잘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부임하자마자 선교사를 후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있는데 그냥 아무 선교사나 보내는 게 아니라 제가 함께 겪은 사람 중에 참 진국이다. 오늘도 제가 선교부 총무님에게 우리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은 그냥 선교사가 아니라 제가 겪어본 사람 중에 진짜 진국인 사람, 목회자다운 사람, 선교사다운 사람을 제가 생각하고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 프랑스의 안태웅 선교사님, 또 인도네시아의 우효재 선교사님, 그 다음에 부룬디의 강병화 허희진 선교사님, 또 우리 일본 대마도의 박영철 선교사님, 이런 다 우리 교단에 속한 선교사님들이시고, 이제는 허운석 목사님이 또 우리 교단, 또 우리 교회에서 사역을 잘 하시다가 드디어 본인이 선교사의 사명을 가지고 이제 떠나는 그런 자리에 하나님의 또 주님의 우리에게 보내시는 그 명령에 우리가 순종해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교회는 저는 하나님의 선교를 담당하는 보냄을 받은, 또 우리가 세상에 남아있는 그 자체가 선교적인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데, 그냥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선교를 우리가 이어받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천사 가브리엘이 물었습니다. 예수님께 묻기를, 이제 주님의 모든 사역이 마치게 되었는데 당신의 진리, 주님의 진리를 세상에 전파하기 위해서 무슨 계획을 가지고 이제 세상을 떠나가시는 겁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내가 고기 잡는 사람들과 세리들을 불러서 나와 함께 지내게 했고 하나님의 뜻을, 진리를 그들에게 잘 가르쳤다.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때 천사 가브리엘이 대답하기를, 예, 주님, 제가 그들을 잘 알고 있는데 그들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지신 이제 떠나가시면서 특별한 다른 계획이, 다른 주님의 마음에 품은 다른 존재가 주님의 뜻을 이어받기 위해서 무언가 준비하고 있나요? 준비되었나요? 그렇게 천사가 물었을 때 주님이 다시 대답합니다. 내가 베드로도 가르쳤고 야고보도 가르쳤고 요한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도 가르쳤다. 또 도마에게는 믿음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다. 내가 병 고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을 다 그들에게 내가 보여주었다. 천사 가브리엘이 주님의 대답에 만족을 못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이 하신 거 잘 알겠습니다. 그것도 다 좋은 일이지만 당신의 사역은 영광스러운 이 놀라운 사역이 헛되지 않고 계속 세상에 증거되기 위해서 다른 이 사람들이 아닌 다른 특별한 보관을 가지고 다른 어떤 특별한 사람을 준비시키지 않았습니까? 라고 주님께 다시 질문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향해서 내게는 다른 계획이 없다. 이들만이 내가 세상에 남겨놓은 유일한 주님의 특별한 계획과 주님의 특별한 존재는 이들밖에 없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plan B가 없습니다. 우리가 plan A고 유일한 플랜입니다. 주님의 남은 사역은 이제 교회와 또 주님의 명령을 듣는 사람들만 주님의 계획을 이루어갈 유일한 존재라고 믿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모두가 특별한 존재입니다.
허은석, 박혜민 선교사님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주님의 남은 사역을 감당해야 될 유일한 존재가 나이기에 다른 사람에게 맡길 수 없고 다른 plan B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필리핀 땅은 내가 유일하게 그들을 영혼을 구원할 책임이 나에게 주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믿어야 되겠습니다. 두마게티 섬에 있는 모든 영혼들은 두 분에게 맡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또 대학교에는 이분들을 잘 후원하고 또 그리고 기도해야 될 유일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잘 아는 안디옥 열방교회는, 안디옥 교회는 어, 특별히 아무나 파송한 게 아닙니다. 그들과 함께 일 년 동안 그들을 가르쳐 주었던 교사와 같은, 목사와 같은 두 사람을 뽑아서 바울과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가 파송하여 선교사로 삼았습니다. 그것이 이방 선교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와 함께, 함께 지냈던 허은석 목사님 오 년, 육 년을 초등부에서, 유년부에서 사역하시고 또 청소년부에 사역하시고 또 안수도 받으시고 특별히 수요 예배 찬양 사역도 함께 해주시면서 얼마나 많은 점에서 우리에게 큰 도움을 주시고 또 은혜를 끼쳤던 귀한 분입니다. 사실은 제 마음이 굉장히 허전합니다. 예, 선교사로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계속 대학교에 남아서 제가 은퇴할 때까지만이라도 예, 같이 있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러나 더 큰 하나님의 선교회, 그죠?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또 우리만이 아니라 복음을 듣지 못한 어둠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주님이 보내신 귀한 길이니까 보내어 드리는 것이 마땅하고 우리는 감사와 기쁨으로 보내어 드리는 것이 마땅한 것 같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읽은 십칠 장은 주님께서 남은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은 떠나가시지만 남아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마치 제사장의 중보의 기도처럼 남아있는 제자들이 거룩하게 살도록, 그 다음에 또 그러면서도 주님의 남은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남긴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들의 영혼과 그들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는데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하나가 되도록, 서로 사랑하도록. 저는 하나가 되는 방법이 뭘까? 하나님의 크신 뜻을 생각하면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작은 일, 본질적이지 않은 문제에 우리가 함께 있다 보면 거기에 갈등도 있고 불화도 있지만 더 큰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라면 작은 것들은 다 내려놓고 비본질적인 것은 다 내려놓고 선교하는 일에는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싸웠더라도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한다 그러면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우리 허은석 목사님을 이제 선교사로 세워가면서 대학교회 안에 허운석 목사님 선교 후원회를 조직했습니다. 저는 사실은 한 이십여 명이 참여해 주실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사십 명, 오십 명이 다 육박하고 있습니다. 원래 후원 금액보다 배 이상이 나오면서 아, 참 좋은 일에, 하나님의 크신 일에는 사람들이 다 마음이 감동을 받는구나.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서로 생각이 다르고 삶의 배경도 다르고 신앙의 색깔도 다르지만 하나님의 위대하신 선교를 하는 일에는 다 하나가 될 수 있구나. 그래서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가 될 때 교회 안에 어려움이나 문제가 생기지 않고 사탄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을 그런 힘이 선교하는 것이구나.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되도록. 그래서 흔히 우리가 커뮤니티라는 말을 씁니다. 커뮤니티. 우리는 선교의 공동체다. 선교의 커뮤니티다. 커뮤니티라는 말이 뭐겠습니까? com이라는 말은 투게더라는 말입니다. 함께한다. 그 다음에 커뮤니티의 그 뒤에 부분은 unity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는 공동체, 하나가 되는 일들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고 우리가 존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허운석 목사님이 이 귀한 일들을 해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마음 한뜻으로, 그죠? 우리가 어, 교회가 어렵더라도, 제가 그런 걱정을 했습니다. 어, 제가 총무님한테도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혹시 교회를 떠나더라도, 예, 이 일은 계속돼야 된다. 그래서 제가 사실 후원회를 만든 겁니다. 목사 개인의 어떤 생각이나 결정에 의해서 좌우되는 후원이나 파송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이 일에 함께하는 사람이 되도록, 목사가 혹시 바뀔 수도 있고 은퇴할 수도 있고, 제가 은퇴가 몇 년 남았을 것 같습니까? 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놀리시지도 않네. 빨리 은퇴하기를 기다리시는 분 있기도 하고, 예, 제가 떠나가더라도 은퇴를 하더라도 이 일은 계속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교회는 여기에 하나님의 지상명령, 주님의 지상명령에 우리는 순종한다면 사람에 의해서 좌우되는 선교가 되지 않고 바로 성령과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이 귀한 두 분이 필리핀에서 평생 사역을 잘 하시도록 우리가 이 일에 성령과 말씀 가운데 하나가 되어 이 일을 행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에 제가 보니까 앞으로 또 선교해야 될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물을 건너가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또 우리는 이 캠퍼스 안에서도 선교사가 되어야 되겠고, 가정에서도 선교사가 되어야 되겠고, 그래서 저는 늘 그렇습니다. 예, 캠퍼스 복음화를 위해서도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고 또 해외 먼 곳으로 선교사를 보내는 그 부르심에도 우리가 응답해야 되겠지만 또 작게는 내 가정의 선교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요즘에 세속화의 물결 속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실족하고 교회를 떠나가는 젊은 세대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복음화라는 것이 뭘까? 그냥 복음의 소리만 외치고 그냥 던져지고, 그러나 사람들은 진정으로 복음화되지 않은 영혼, 복음화되지 않은 가정, 명목만 무늬만 기독교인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직 복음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진정으로 예수가 그들의 삶의 주인 되시지 않은 그런 가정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쩌면 우리 모두가 선교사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서 우리 이 땅이 온전히 복음화가 되도록, 가정이 복음화가 되고 이 캠퍼스가 복음화되도록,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분의 선교사님, 이 부부 선교사님 잘 후원하면서 나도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자리에 사랑하는 대학교회가 함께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이 이 위대한 선교의 사명에 주님의 제자로서 함께하는 대학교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허원석 박혜민 선교사님 이제 필리핀으로 하나님 부르신 곳으로 보냄을 받아 사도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인생과 삶을, 청춘을, 시간을 들이며 부르심을 받아서 보내심을 받은 곳에서 그곳에 기다리는 영혼들을 위해서 이제 사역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고 눈물로 사랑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식구들이, 가족들이, 또 사랑하는 함께했던 교우들이 두 분을 떠나보내는 섭섭한 마음이 있지만 더 위대한 하나님의 선교의 사명에 응답하는 그들의 인생이기에 우리는 기쁨과 감사로 보내어 드립니다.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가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사랑하는 마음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영혼과 물질이 사랑하는 선교사님들을 일평생 잘 후원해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열심으로 대학교회를, 교육부를 위해서 열심히 섬겼습니다. 또 수요 예배를 섬겼습니다. 또 사랑하는 사모님 지금까지 이 땅에서 또 신학 훈련을 받으며 사랑하는 아들 준이를 낳으며 열심히 마음과 영혼을 준비하였습니다. 두 분이 지금까지 인생에 준비한 모든 것들이 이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 훈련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보냄을 받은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진정으로 영혼과 땅을 복음화시키는 놀라운 선교의 사명에 쓰임받는 믿음의 선교사, 사랑의 선교사, 헌신의 선교사가 되도록 이들의 앞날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 삶에 함께 하시며 건강과 생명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둠에 갇힌 영혼들, 미신과 어리석음에 있는 영혼들에게 참된 사랑의 빛을, 복음의 빛을, 진리의 빛을 증거할 수 있도록 그들의 삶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주의 영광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